무시무시한 더위와 습도에 제가 이렇게 전망 좋은 남양주 아파트에 와서 이렇게 있게 된 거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요즘 또 허리가 계속 안 좋았던 거 모처럼 좋은 의사를 만나서 시술을 해가지고 성공적으로 시술을 했는데 한 3개월 동안 이 더운 여름에 복대를 하고 있으랍니다. 3개월 동안 복대를 하고 있자니 잠자는 시간 빼고는 복대를 하고 있어야 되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니네. 그래서 차박도 못 나가고. 근데 이 답답할 때 그 전에 원룸에 있었다면 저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지금 그래도 앞뒤로 이렇게 베란다에다가 저쪽에 보이는 고추, 그다음에 토마토, 상추 이런 것도 좀 키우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이쪽 저쪽 천마산 쪽이 보이고요. 이쪽에 저희 가족들, TV, 또 우리 딸하고 사위네 가족들, 또 우리 아들하고 찍은 사진. 여기 이 더울 때 에어컨을 켰더니 추워가지고 감기에 걸려가지고 애먹었는데요. 그래서 제습 기능이 있어가지고 제습기를 틀어놓고 27, 8도에 60% 정도로 이렇게 습도를 유지하니까 27, 8도에도 참 견딜만 합니다. 정말 이 습도 제습 기능이 좋은, 그러니까 에어컨 기능 키지 말고 제습기만 가동시키면 전기료도 덜 나가고 또 감기에도 안 걸리고, 그렇게 춥게 안 있어도 이 습도만 낮으면, 지금 바깥에 가면 습도가 막 90% 이상 가는데요. 지금 차박은 제가 그 전에 제가 5년 동안 차박하면서 느낀 게 한여름에는 어림도 없습니다. 7, 8월, 6, 7, 8은 아예 차박은 나갔다가 저녁 때 에어컨 있는 차나 가능한데 차량 에어컨 가동이 이게 쉬웁니까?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전기료도 전기료지만 에어컨을 가동하기가 힘들어요. 옆 사람한테 방해되고 또 여러 가지 그 배터리도 금방 닳고, 그리고 에어컨 가동을 해도 아내가 워낙 또 차 안이 워낙 달궈져 있어 가지고 이 보통이 아닙니다. 그래서 거기다 또 제습 기능이 없기 때문에 그 차 안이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. 지금 이렇게 뒤쪽에 저쪽 앞쪽은 천마산이고 이쪽은 수락산하고 불암산이 보이는데 정말 좋습니다. 이쪽 남양주는 서울처럼 값도 안 비싸고 아주 저렴한 가성비 높은 아파트입니다. 13층에 방 두세 개짜리 이렇게 있는 것도 굉장히 싸요. 예. 근데 이렇게 전망도 좋고 또 전철역도 가깝고 아주 쾌적합니다. 예. 예, 지금 베란다에서 이게 식물도 키우고 이렇게 있으니까 참 좋네요. 이 제습기를 가동하고 있으니까 28도에 60% 정도 가지고도 정말 견딜만 합니다. 이 온도보다 정말 습도가 중요한 것 같아요. 밖에 나가면 지금 푹푹 쪄요. 오늘도 제가 낮에 다녔는데 그다음에 지금 복대를 두르고 다니자니 보통 일이 아닙니다. 예, 여러분들 허리 조심하시고, 예, 여러분들 차박도 당분간은 좀 자제하셔야겠어요. 예, 여러분들 프로야구 한화가 계속 지금 2주 이상 1위를 달리고 있네요. LG가 아성이었는데 LG 아성을 무너뜨리고 2주 이상 1위를 하고 있고, 계속 그 전에 한 달 동안 2위 하다가 또 그 전에 열흘 동안 또 1위 하다가 이번에 이렇게 그 맨날 만년 꼴찌를 면치 못하던 한화가 금년에 정말 투타의 조화를 이루어 가지고 정말 이렇게 더운 여름에도 차박을 못 나가도 그걸로 견디고 있습니다. 바둑 신진서, 저 바둑도 아마 3단인데요. 바둑 취미와 또 이쪽 그 뭐야, 저 차박은 지금 못 나가고 있고요. 바둑하고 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그리고 이제는 그 파크 골프는 허리 때문에 이제 못 치고요. 허리가 부실하다고 이제 판정이 돼가지고 지금 파크 골프 못 치고 등산 못 가고 큰일 났습니다. 장기 여행 못 하고, 예, 차박도 가까운 데만 다니래요. 한 2시간 범위 내. 그 다음에 해외여행도 멀리는 못 가고 일본이나 중국이나 동남아 정도. 장거리는 어림도 없답니다. 제 허리 가지고는 등산은 아예 불가능이고요. 예, 그래서 지금, 예, 바둑하고 프로야구, 이런 걸로 가지고 지금 소일하고 있습니다. 예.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. 차박의 그날까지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. 바이바이.